부모가 세상을 떠난 후 남은 가족들에게 유산이 전달되는 상속, 그리고 이 이별의 순간에도 피할 수 없는 상속세. 과거에는 상속세가 부유층의 전유물이었다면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오른 요즘에는 평범한 가정에서도 상속세를 내는 경우가 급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준비하는 은퇴스쿨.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김은정 기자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상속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요즘 상속과 관련한 분쟁이 굉장히 급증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특별히 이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은 어디인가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그 고객들은 그 유산 중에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나누어야 될지, 얼만큼씩 가져야 될지가 보통 유언서로 지정이 돼야 되는데요. 아직까지는 유언서를 쓰는 문화가 좀 확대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제 상속이 개시된 후에 상속인들끼리 의견이 정확하게 딱 일치해서 나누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 현실입니다. 예. 예.
그래서 미리 뭐 각서를 써둔다거나 뭐 이렇게 뭐 유언서를 써둔다거나 유언장을 써둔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은 것 같은데.
아, 네네네. 네네. 사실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 피상속인, 즉 뭐 부모님이겠죠.
음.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작성한 상속포기 각서는요, 무효입니다.
어.
아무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취지예요. 상속포기 각서를 정말 본인이, 그 상속인이 야, 나 상속 포기해야 되겠어 라는 마음으로 썼는지 아니면 강압에 의해서 썼는지 구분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거죠. 음. 만약에 정말 진심으로 상속인의 의사에 합치해서 상속을 포기하겠다면 얼마든지 상속이 개시된 이후에 써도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가끔 뭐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내가 상속 포기각서 써줄 테니까 나 이것 좀 도와줘 하고 뭐 예를 들면 형제 남매끼리 이런 포기각서를 쓴 거예요.
음.
그런데 나중에 실제 상속이 개시하고 나니까 어?
음.
법대로 해? 해버리니까 그 상속 포기각서가 무효라서 아무 효력을 발휘하지 못한 경우죠.
음.
그래서 요거 하나만 꼭 기억하십시오.
음.
상속 포기각서는요, 상속이 개시된 이후에 써야 유효하고요. 상속 개시 전에 쓴 상속 포기각서는 무효입니다. 예, 예.
의미가 없다. 그러면 유언장에 도장을 꼭 찍어야 하나요?
네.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어, 우리나라 민법에는 유언의 방식을 이제 다섯 가지로 딱 정리해 놨습니다. 그 다섯 가지가 뭐냐면 이제 자필증서 방식, 그다음에 공정증서 방식, 그다음에 비밀유언 방식, 그다음에 음, 구수증서 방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녹음 방식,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많이 쓰는 거는 이제 자필증서, 내가 스스로 쓰는 이 자필증서 유언 방식하고 이제 변호사한테 가서 작성하는 공정증서 방식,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아무래도 뭐 비용도 적게 들고 또 증인도 전혀 필요 없는 방식이 바로 이제 자필증서 방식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자필증서 방식은 뭐 종이와 도장과 펜만 있으면 되는데 그래도 다섯 가지 요건을 반드시 갖춰야 됩니다. 이 다섯 가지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첫 번째, 전문 자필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내 손으로 써야 돼요.
어. 어.
그리고 다른 사람이 써도 안 되고요. 예, 일부만 워드 뭐 프린트했다, 이것도 안 됩니다.
네. 네.
두 번째 요건은 이제 성명입니다. 그러니까 내 이름을 쓰는 거고요.
네.
세 번째는 주소를 씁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조금 어, 헷갈릴 수 있는 게 주민등록번호를 쓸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주소로 일종의 뭐 이제 정확하게 identification을 하는 거죠.
네. 아하. 음.
예.
음.
그리고 날짜를 써야 됩니다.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한 유산을 두고 아들 줘라라는 유언도 있고요.
음.
딸을 줘라 하는 유언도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복수의 유언이 발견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눠야 될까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가장 최근 돌아가시기 직전에 했던 걸 유효하게 볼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느 유언서가 먼저인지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바로 날짜가 꼭 필요하다는 거죠.
음. 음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질문하신 것처럼 날인을 해야 됩니다.
네.
사실 아주 유명한 판례가 하나 있었습니다.
음.
이천삼 년에 김운초 선생님이라는 유명한 사회사업가이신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께서 자필증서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유언장에 모든 재산을 연세대학교에 기부하겠다라는 유언장이 발견된 거예요.
음.
자녀 없고 독신이고 부모님도 이미 돌아가셨을 테고 하니까 형제자매가, 형제자매가 이제 상속인인 거예요.
음음. 그렇군요.
그런데 형제자매들은 그 유언서를 보니까 어? 도장이 안 찍혀 있고 사인이 돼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네네네.
흠결을 발견했군요. 네.
그래서 어 이거는 도장이 안 찍혀 있으니까 무효다.
네.
그러니까 그 재산은 형제자매들이 가져가야 되겠다라는
네. 주장을 했군요.
주장이겠고요. 그리고 이 연세대학교에서는 아니 뭐 굳이 꼭 도장을 <laughs> 찍어야 되냐.
네.
처음부터 다 쓰셨고 그분의 삶도 그랬고 사인도 인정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 해서 이제 결국 협의는 안 되고 재판을 갔는데요.
그쵸. 음음. 네.
결국 대법원에서 일 심, 이 심, 삼 심 모두 유족이 모든 재산을 다 가져가는 걸로 결론이 났고요.
음. 음.
그러니까 판례가 났고요.
아, 예.
또 이 건, 즉 민법에서 꼭 도장을 찍어야 된다는 게 위헌 아니냐 하는 이제 헌법소원까지 냈었는데 아니다.
예.
도장을 찍으라는 민법은 합헌이다 라는 헌법, 헌법재판소의 결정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뭐 따라야 되겠죠.
아하. 따라야 되는군요.
예, 그래서 유언서에는 꼭 도장을 찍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자필증서 유언일 경우에요.
아. 어떤 말인지 알겠네요.
네네네.
어, 중요한 부분이네요.
네네.
도장을 꼭 찍어야 한다.
네.
자필증서의 경우에. 어, 그리고 또 상속세를 낼 돈은 언제까지 마련해야 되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요거는 하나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상속이 개시된 달의 말일로부터 육 개월 안에 상속세 신고를 꼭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예.
예, 왜냐하면 육 개월 안에 상속세 신고를 하시면 그 내야 될 세금에서 삼 퍼센트를 세액공제해 줍니다.
예. 아, 성실하게 했다는 거에 대한 인센티브군요.
그렇죠. 어, 맞습니다.
네.
예, 조금 아쉽긴 해요.
어.
옛날에, 옛날에는 십 퍼센트 할인, 그 세액공제를 해줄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칠 퍼센트, 오 퍼센트, 그래서 현재는 삼 퍼센트입니다.
음. 네.
어쨌든 그래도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죠.
네.
그런데 이 삼 퍼센트 세액공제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하루라도 늦게 신고하면 무려 가산세가 이십 퍼센트나 올라갑니다.
예. 어. 오, 상대적으로 페널티가 너무 큰데요.
너무 크죠.
네.
그러니까 하루만 늦어도 이십 퍼센트가 가산되니까 이십삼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거네요.
와, 네.
네. 그래서 야, 신고는 무조건 상속이 개시된 달의 말일로부터 육 개월 안에 무슨 일이 있어도 신고는 해야 되겠다.
음, 음.
그런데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데 납부를 하라고 했습니까? 신고를 하라고 했습니까?
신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신고만 하면 국세청에서는 뭐 언제든 우리가 받아갈 수는 있어, 이 얘기인 겁니다.
음.
그래서 납부는 뭐 사정이 좀 되시는 대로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신고는 안 하면 이십삼 퍼센트 차이가 하루 만에 난다 그랬잖아요.
음. 네.
근데 납부는 그, 그 상속이 개시된 달의 말로부터 육 개월 안에 뭐 신고하면서 납부하시면 딱 그 금액만 내면 되고요.
음. 네.
하루 늦어졌다고 확 늘어나진 않고요.
음, 음.
이제 일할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늘어납니다. 그게 어 몇 퍼센트냐면 하루에 십만 분의 이십이. 요거를 이제 연환산을 해봤더니 연 팔 점 영삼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연체율이라고 표현할까요?
네. 음, 음.
연체율이 연 팔 점 영삼 퍼센트인데 그거를 삼백육십오 분의 일로 나눠서 하루하루 조금씩 늘어나니까 납부는 조금 여유를 갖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그런데 상속이 개시된 시점이라는 거는 사망하신 시점을 말씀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신고한?
맞습니다. 아, 사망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아, 사망일을 기준으로. 네.
네네네.
아, 어떤 말씀인지 알겠네요.
그래서 그달 말일로부터라서 음, 만약에 어떤 분들은 뭐 예를 들면 일 일이 사망일이다.
음. 음, 음. 네.
그러면은 대략 한 칠 개월 정도의 그 기간이 주어지는 거죠.
그러네요. 기간이 주어지네요.
예, 맞습니다.
음.
예.
어, 그리고 좀 들어보니까 효자에게는 좀 그런 상속세에서도 혜택을 준다는 말을 들어요.
네네. 아, 뭐 일명 효자 상속세 혜택 또는 뭐 효자 공제라는 표현인데요.
네. 네.
정확한 명칭은 이제 동거주택 상속공제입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효자는 뭐냐면요. 어, 그 피상속인, 뭐 부모님이겠죠.
음.
피상속인을 그 같은 집에서 오랫동안 모시고 같이 동거를 했었으면 그 집을 상속받는 거에 있어서 좀 공제를 해준다.
음.
뭐 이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그 요건을 조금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요.
네.
동거주택 상속공제로 받을 수 있는 공제, 즉 음. 빼주는 금액은 최대 육억 원입니다.
음.
그런데 이 육억 원까지 받으려면 어떤 요건이 필요하냐. 상속인이, 그러니까 즉 자녀가 성년이 된 이후에 십 년 이상 그 집 주인이었던 이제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어야 됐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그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그 같이 사는 그 주택이 일 세대 일 주택 요건을 갖췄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음. 네.
마지막으로 그, 그 주택을 물려받는 상속인이 무주택자, 아, 이면 육억짜리 집을 물려받는다.
네. 네.
그러면은 그 육억에 대해서는 세금이 하나도 없게 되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여기서 이제 한 가지만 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효자 공제이기 때문에 배우자가 물려받을 때는 요거는 적용이 안 됩니다. 예.
배우자는 당연한 동거인이니까.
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건 그 상속인인 자녀가 물려받을 때 요 배우자, 저 동거주택 상속 공제가 적용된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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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상속재산 십억 원까지는 상속세가 없다고 하던데, 예.
아, 네네네네. 대부분 다 그렇게 잘 알고 계신데 어, 중요한 요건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것도 뭐냐면 이제 왜 십억 원까지 상속세가 없느냐 이유가 그 상속이 개시되면 일괄 공제, 그러니까 무조건 한꺼번에 공제 빼주는 걸로 오억 원을 빼줍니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뭐 오억까지 세금이 없는 건 이해가 되시죠?
음. 음. 네.
그 다음에 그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가 살아계신 경우에 또 배우자 상속공제가 최소 오억이 추가됩니다.
음. 음. 그래서 십억.
예, 예.
네.
그러니까 배우자가 계시면 십억까지는 세금이 없지만 뭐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음. 음.
배우자를 먼저 사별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어, 이혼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결혼 안 하신 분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죠. 독신.
그렇죠. 그러니까 무조건 배우자가 있는 건 아니다 보니 배우자가 안 계신 분께서 사망하셨다면 오억 원까지가 비과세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네요.
예, 일괄공제만 받을 수 있지 배우자 상속공제는 이제 아예 못 받는 거죠.
네. 네.
예, 그래서 어, 대부분의 경우는 상속재산 십억 원까지 상속세가 없습니다라는 말이 맞지만 배우자가 없으신 경우에는 오억 원까지만 받을 수 있다라는 것도 어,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그럼 선생님, 오늘은 상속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꼭 짚고 넘어가야 될 포인트들 한 번만 더 어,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네네. 아, 그럴까요? 자, 한번 <laughs> 복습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음, 미리 받아둔 상속 포기각서는 무효다. 어, 정말 상속 포기하고 싶다면 돌아가신 다음에 해도 충분하다. 두 번째, 자필증서 유언을 작성하실 때는 사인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도장을 찍으셔야 됩니다. 이 도장은 꼭 인감도장 아니어도 됩니다. 예, 일반 도장도 가능하니까 꼭 도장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어, 상속세 신고는 상속 개시일이 속한 달의 말일로부터 육 개월 안에 신고하시면 삼 퍼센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하루라도 넘기면 이십 퍼센트 가산세를 내야 되지만 상속세 납부는 그 이후부터 하루에 십만 분의 이십이, 뭐 연 팔 퍼센트 정도를 일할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납부에 대한 부담은 너무 크게 가지실 필요는 없다. 다만 신고는 제때 꼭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어, 부모님을 계속 십 년 이상 모시고 살았던 자녀가 그 주택을 상속받는다면 최대 육억 원까지 동거주택 상속공제, 일명 효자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어, 일반적으로 배우자가 있을 때는 배우자 공제 오억, 그리고 일괄공제 오억 해서 십억까지 세금이 없지만 배우자가 안 계신 경우라면 일괄공제 오억만 받을 수 있고 배우자 공제가 못 받으니까 이 경우에는 오억까지만, 어, 상속세 없이 상속이 가능하다.
지금부터 준비하는 은퇴스쿨. 오늘 시간에는 상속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앞으로도 노후 준비와 관련된 다양한 이슈들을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희가 꼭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